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저번 영상 때 구름이 분들이 많이 요청을 해주신 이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실지 몰랐는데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다가 벚꽃 데이트할 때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오늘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일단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이 달바, 이게 앰플인데 스프레이로 나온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벌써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진짜 많이 썼죠, 여러분? 이걸 먼저 뿌려줄게요. 이 달바는 너무 좋은 게 일단은 완전 안개 분사거든요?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안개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부드러워요. 그냥 그 누가 침 뱉는 것처럼 얼굴에 이렇게 촉촉촉촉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싹 그래 너 편안해져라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넘버즈인 3번 세럼 사용해줄게요. 이게 사실 순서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 하는 방법이에요. 너무 좋아 이거. 이게 엄청 촉촉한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바르고 나면은 이 겉에를 싹 메꿔주는 느낌이거든요? 뭔가 프라이머 바른 듯한 느낌? 뭔지 아시죠? 그래서 저는 이거 자기 전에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가볍게 올려주시면 메이크업도 잘 먹고 무겁지가 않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선크림을 이번에 성분 에디터에서 선크림 보내주셨거든요? 뭐랄까 되게 블러링 된다고 해야 되나? 엄청 부들부들하게 마무리되거든요? 근데 발림성은 또 되게 촉촉하고 이거는 뭐 피부 미백이랑 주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공 톤 보정. 아, 모공이랑 톤을 보정해줘가지고 이렇게 살짝 톤업 크림처럼 되는구나. 제가 여러분 오늘 되게 하고 싶은 얘기가 많습니다. 스킵하면은 약간 드라마 한 편 중간에 놓친 것처럼 <laughs> 될 수 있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오늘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파운데이션은 저 에뛰드 제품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21호랑 23호 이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발라줄 겁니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23호는 비교적 핑크빛이라고 해야 되나? 잿빛? 그게 살짝 돌고 21호는 약간 누리둥둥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좀 섞어줘야지 제 피부톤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일단은 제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제가 그 에뛰드랑 같이 하는 뷰티젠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제 인스타그램을 이제 팔로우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끔 소속사에 가가지고 막 교육도 듣고 뭐 월 모임도 해가지고 그 달에 1등을 뽑기도 하고, 근데 이번에 저희 팀이 있거든요. 팀 미션도 있어요. 그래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저희가 1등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는 개인 미션을 1등을 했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저희 팀이 1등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기쁘기도 하고 또 구름이들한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어쨌든 간에 구름이들 덕에 1등을 하는 거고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팀원의 구독자분들 덕에 저희가 1등을 하게 된 거잖아요. 이거를 그냥 지나가기에는 안 될 것 같아서 도리가 아니야. 그래가지고 구름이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제 곁에 있어주셔서. 아무튼 오늘 프리타님이 오셔가지고 뭐 강의라고 해야 되나? Q&A도 하시고 근데 진짜 예쁘시더라고요. 일단 얼굴이 주먹만 해. 일단 키가 되게 크시더라고요. 아우라가 남달랐어요. 그리고 여러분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제가 저번 영상이 그 무지개맨션 틴트 추천 영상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볼 위에 사용했던 게 이 무지개맨션 제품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요 20번? 아니다 18번을 사용한 게 아니라 힘이 빠진 핑크? 그런 느낌을 발라줬는데 오늘은 왠지 이거를 사용을 하고 싶더라고요. 일단은 17번 소프티 컬러로 볼 위에다가 그냥 슥슥 올려줘도 되거든요. 왜냐면 발림성이 너무 좋고 이렇게 해도 픽스가 된다기보다는 크림 블러셔처럼 아주 잘 이렇게 펴발라줘가지고 너무 좋아요. 전 이거 무지개 맨션에서 크림 블러셔로 내도 좋을 것 같아요. 휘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거를 이번에는 아주 살짝 안쪽에만 발라볼게요. 저는 이 비건 파운데이션이랑 이 틴트랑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파운데이션이랑 틴트를 사용해서 이제 블러셔처럼 할 때 조합을 잘못 사용하면 되게 떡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그래. 완전 조합이 최고야. 그리고 쉐딩은 이 웨이크메이크 제품 사용해줄게요. 저는 중간 정도에 있는 컬러를 주로 사용을 해주거든요. 이게 굳이 안 섞어도 되게끔 그라데이션으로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살짝 가루 날림이 이렇게 있어. 보이시죠? 쉐딩은 뭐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해줬어요. 그때. 이렇게 사선으로. 아무튼 제가 그 뷰티즌이라는 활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팀원들도 생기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지금 거의 1, 2, 3, 4 아마 3개월은 했을 거예요. 3개월 동안 하면서 그래도 얼굴 트고 아는 분이 이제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되게 제가 몰랐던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뷰티즌을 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현타가 너무 왔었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요즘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최대한 주변에 아는 유튜버 분들을 좀 많이 만드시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되게 많은 감정들이 스쳐 지나갔어. 1등을 해서 일단 좋긴 했지만 지금까지 내가 몰랐던 것들, 내가 지금까지 뭔가 손해를 봤던 것들, 막 그런 것들을 오늘 좀 많이 알게 되는 시간이었단 말이죠. 아니 여러분 그리고 대박인 거 <laughs> 알려드릴까요? 제가 저번에 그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에서 깨진 하이라이터, 투쿨포스쿨 하이라이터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너무 슬프다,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슬프다 해가지고 그때 그냥 제 돈 재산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투쿨포스쿨에서 보시고 이렇게 같은 컬러로 하이라이터를 아주 그냥 무대기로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 말고도 아무튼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뭐 제가 죽을 때까지 얼굴에 다 발라도 다 못 쓸 것 같아가지고 구름이 분들한테 나눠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5개를 보내주셨는데 그래도 이제 투쿨포스쿨에서 보내주셨으니까 이거 하나는 제가 쓰고 4개는 제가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말고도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 담아가지고 약간 선물 패키지처럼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투쿨포스쿨에서 뭐 된다고 하시진 않았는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구름이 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게 더 아마 투쿨포스쿨에서도 좋아해 주실 것 같고 뭐 앞으로 쓸 거는 제가 제 돈 재산에서 또 쓰면 되니까 아무튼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이라이터는 투쿨포스쿨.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 펄이 차르르 떨어지면서 뭐랄까 좀 실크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컬러가 진짜 잘 빠졌어. 저는 웬만하면 그냥 하이라이터 손으로 해주거든요. 두 가지 컬러 섞어가지고 저는 해주는 편입니다. 이게 손으로 이렇게 슥슥 올려도 너무 잘 올라가거든요. 너무 예뻐. 진짜 레전드. 내가 투쿨포스쿨 안 써봤다 하시면 이런 타입 있죠? 블러셔, 쉐딩, 하이라이터, 파우더 이렇게. 아무튼 이런 타입은 투쿨포스쿨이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사용한 게 이 제품. 이것도 투쿨포스쿨인데 아 맞아! 투쿨포스쿨 이 제품 너무 괜찮거든요? 저는 로지 듀 컬러를 사용하는데 눈 밑에다가 올려주면 되게 아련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애교살 부분을 다 덮어줘요, 이걸로. 보이세요? 지금 차이? 되게 울 것 같죠, 여러분? 제가 최근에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팔레트도 들고 가기 너무 귀찮고 브러쉬도 가져가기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딱 이거 하나 챙겼거든요? 이게 처음에 딱 한 겹 올리면 되게 얇게 올라가고 그다음에 뭐 이런 데다가 음영을 주고 싶잖아요? 그럼 한 번 더 올려. 그럼 또 그 위에 이제 겹겹이 쌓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음영이 깔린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여행 가서 너무 잘 썼습니다. 이거 하나로 아주 뽕을 뺐어. 그리고 저는 이걸로 립 라인도 막 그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펄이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위에만 따줄 때 해주고 밑에는 사용을 안 했어요. 네. 그리고 아이섀도우는 피 제품 사용해줄게요. <laughs> 지금 난리 났죠, 여러분? 보이세요? 빵꾸 뚫렸어. 먼저 이 컬러 눈 전체적으로 깔아줬거든요. 애교살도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톤을 잡아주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지금 다른 컬러를 올렸잖아요. 근데 여기 따로 하고 여기 따로 하면은 눈이 두 개로 좀 나눠져 보이는? 그럼 눈이 되게 작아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컬러감을 맞춰주되 여긴 살짝 더 음영이 들어간 느낌을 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 우드버리 제품. 우드버리 아이라이너는 처음 쓰는 것 같은데 브라운인데 붉은기 있는 브라운이 아니라 블랙인데 살짝 힘이 빠진 그런 느낌. 이걸로 그때 살짝 길게 그리고 좀 밑으로 내려가게 그려줬었습니다. 그리고 이 컬러 얇은 브러쉬 묻혀가지고 이렇게 삼각존 채워주진 말고 여기 밑에다가 음영을 준다는 느낌? 그리고 여기 애교살에도 음영을 한 번 더. 그리고 같은 컬러로 살짝 더 두툼하고 약간 오동통한 느낌의 브러쉬로 여기 위에 음영을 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 디어에이 제품인데 디어에이에서도 이렇게 좀 뒤트임할 수 있는 이런 펜슬들이 나오더라고요. 안 보이시죠? 거의 살색에 가까워. 그래서 이걸로 뒤트임을 좀 해줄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렇게 그냥 냅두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진짜 부자연스럽죠? 저는 한번 여기 위에를 덮어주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릴리바이 레드. 이게 되게 예뻐요. 애교살에 올리면은 진짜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펄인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애교살을 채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넓은 브러쉬로 두 번째 컬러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속눈썹을 붙여줄 겁니다. 구름이분들이 속눈썹 붙인 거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던 이 Y2 속눈썹, 그때 제가 B1을 붙였거든요. 이 친구들 8mm짜리. 오, 잘 붙였다 이번에. 한 번에. 맞죠? 저는 일단 이렇게 중심에다 붙여줘요. 제가 최근 들어서 조금 텐션이 다운되는 일들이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3일 정도를 일을 아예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좀 느낀 게 나는 되게 스트레스에 취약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친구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한다든지 친구를 만난다든지 그렇게 하면 좀 풀리잖아요. 예전에 저도 좀 친구들한테 막 전화를 한다든지 만나면 좀 풀렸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불 끄고 진짜 히키코모리처럼 집에서 계속 누워있고 일도 안 하고 그냥 일상생활이 아예 불가하더라고요. 뭔가 이번 연도 되고 나서 성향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스트레스가 진짜 만병의 근원인 거 아시죠? 웬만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제가 느꼈을 때는 저는 잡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제가 ENFP예요. 좋을 때는 언제 좋냐면 상상력을 발휘해야 될 때. 약간 그럴 때는 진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다 보니까 그런 건 좋아요. 상상력이 풍부한 건 좋은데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것 같아. 어? 조금 잘 붙인 듯? <laughs> 여러분, 그리고 마스카라는 이 코스노리 제품 사용해줄게요. 제가 최근에 스트레스를 덜 받아야겠다 진짜 그렇게 생각한 게 제 제일 친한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되게 많이 아프단 말이에요. 갑자기 되게 아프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때 좀 벙쪘어요. 저는 뭔가 아직 어리다고 생각을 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막 강해졌는데 최근에 막 와다다다다 막 일들이 터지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팍 받으니까 요즘 들어서는 다 놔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제 막 구독자도 많이 이렇게 빨리빨리 오르고 있고 예쁜 연애도 하고 있고 아는 유튜버분들도 많이 생기고 사회생활도 되게 잘하고 막 행복해 보일 수 있겠지만 제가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신 거 봤는데 강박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외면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강박에 대해서. 근데 제가 좀 심한 것 같긴 해요.
조금이라도 뭔가 마음에 안 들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거든요. 항상 잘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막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걸 재밌어서 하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이 막 좋아해 주시고 있고 해가지고 이걸 항상 기대에 부응해야 된다는 그런 게 더 심해진 거예요. 그래서 잠을 못 자고 맨날 어떤 거 해야 되지? 어떤 거 찍지? 어? 저번에 찍은 건 어땠지? 그런 것도 있고 연애 관련해서도 제가 못하는 게 싫은 거예요. 연애를. 물론 어떻게 다 잘하겠어요. 그쵸? 저는 이게 남한테는 좀 관대한데 저한테는 진짜 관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다툼이 있거나 제가 막 서운한 게 생기잖아요. 근데 이 서운한 감정조차도 너무 싫은 거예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하고 지내면 되지 왜 나는 이렇게 서운할까? 그런 것도 그렇고 어쨌든 간에 친구가 아프니까 속상하고 그냥 어떻게 하면 더 이 친구한테 내가 잘해줄 수 있을까? 막 이런 여러 가지를 내가 잘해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그런 게 있었어요. 나 진짜 울보야. 나 맨날 울어. 막 그리고 마스카라 할 때마다 울어. 씨, 왜 이래. <laughs> 눈썹은 롬앤 제품 사용해줄게요. 근데 저는 그나마 다행인 게 이렇게 한번 울고 나면은 약간 안에 있던 응어리가 좀 풀리는 편이에요. 아, 저는 아무래도 멘탈이 좀 약해가지고 옆에서 잡아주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자취하기 전에 가족들이랑 살았을 때는 지금보다는 멘탈이 그래도 좀 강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혼자 사니까 너무 걷잡을 수 없이 혼자 파고드는 거예요. 저도 최대한 이 강박 속에서 벗어나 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립을 사용해줄 건데요. 이 무지개 맨션 요 두 조합을 사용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그 전에 오늘은 컬러그램 요 라이너로 입술 라인을 좀 예쁘게 먼저 따줄게요. 아, 이거 진짜 만능이더라고요. 이게 뒤에는 음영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앞에는 라인을 딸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입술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는 가끔 여기 애교살 있죠? 애교살에도 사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최고야. 너무 좋아. 약간 올라가게 이렇게. 저는 밑에 이렇게 두껍게 하는 것보다 위를 두껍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산은 살짝 뭉개줘요. 이게 하트퍼센트랑 살짝 다른 점은 제가 봤을 때는 하트퍼센트보다는 얘가 조금 더 밀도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이렇게 촥 하고 달라붙어 있는 그냥 이렇게 막 안 놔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밑에 이렇게 음영. 이 친구는 블렌딩이 잘 되고 약간 매끄럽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먼저 이 17번 소프티 컬러를 입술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전 이거를 너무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는 한번 이렇게 덜어내주고 약간 얇게 이렇게 발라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진짜 오늘 역대급 입술 컨디션이다. 너무 안 좋아. 심지어 이거 촬영하기 전에 제가 한번 찢었어요, 입술을. 이렇게 팍. 그 다음에 18번 넉아웃 컬러. 녹아웃이라고 하더라고요. 넉아웃인 줄 알았는데. 그때는 이거 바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거 발랐냐면 그거 가져와 볼까요? 여러분, 심볼 컬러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안쪽에다가 발라볼게요. 난 이거 근데 향기 좋은데. 약간 숲향? 아니 풀향? 풀향이 나요. 여러분, 블러셔가 살짝 아쉬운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하킷에서 나온 요 블러셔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컬러? 요 컬러로 그때는 하진 않았지만 오늘은 좀 완성도 있게 하고 싶어서 여기를 좀 가로로 쓸어주겠습니다.
되게 예뻐. 이거 진짜 난리다. 너무 예뻐. 요즘 색조 브랜드들이 미쳤어, 진짜로. 립도 잘 뽑고 요즘에. 어머, 너무 예쁘다. 여기 옆에도 쓸어줄게요. 쉐딩하는 것처럼. 아무튼 저는 세팅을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분들이 굉장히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이 메이크업 오늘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그때랑은 살짝 다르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오늘은 좀 뭔가 이런 통통 튀는 핑크에 맞게 이렇게 좀 귀엽게 스타일링을 하고 싶더라고요. 오늘 영상 진짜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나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다들 안녕!